너에게 나를 준 걸 후회 안 해. 이대로 함께 있을게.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야 해. 서로 후회하지 않도록. 너의 곁에는 내가 있잖아. 너를 지킬 테니까. 용서할 수 있을 때 용서해야 해. 가슴이 아프지 않도록. 차라리 그것이 속 편한 거야. 이제 슬퍼하지 마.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야 해. 서로 후회하지 않도록. 너의 곁에는 내가 있잖아. 너를 지킬 테니까. 용서할 수 있을 때 용서해야 해. 가슴이 아프지 않도록. 차라리 그것이 속 편한 거야. 이제 슬퍼하지 마. 오, 이 세상의 여자는 너 하나뿐인데 슬프면 나는 어떡해. 네가 힘이 들면 내게로 와. 내가 널 책임지겠어.
아이고, 뭘 덥다 그려. 나처럼만 하면 안 더워. 어. 아니, 여름에 땀나면 저 오줌 마렵게 한 오 분 전엔 가야 돼요. 왜냐면 이거는 잘 벗겨지는데 안에 속바지가 안 벗겨져. 아까 화장실 갔다가 뒤지는 줄 알았네. 오줌은 나오려고 하지 바지는 안 내려가 빤스까지 젖었는가 봐. 어, 우리 저 김미수님 이런 거 처음이지요? 한 시간 그러고 있어야요. <laughs> 그럼 이제 공연장에 이러고 다니면 영일이한테 맡겨. 그러고 다니잖아 이제 살 빠진다니까. 뺄 것도 없더만. 어. 나는 이상 저런 몸매가 좋아. 어. 너무 말르면 부담스러워. 하여튼 이쁜 것들은 오이도 지금 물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아직 안 들어왔어요? 이쁜 것들 몇 명 있다가 물에 빠뜨리고 가려고. 내 주특기가 나보다 이쁘고, 아니 몸매 말고 이쁜 애들 있어. 뭐 그러니까 전체적 분위기가 있잖아. 이쁜 애들 나 많이 담그고 다녔어. 우리 경기도 군포 가면 거기 바노러스에도 지금 재작년부터 못 나온 사람 한 여섯 명 될걸? 어? 붕어하고 놀고 있어? 아니 내가 담그긴 했는데 안 꺼냈거든. 어. 자, 우리 진아야. 그리고 못난 놈 두 곡 가자. 우리 저기 오라버니 둘은 여기 분이세요? 아, 여기 분이요? 근데 어떻게 여기 매 주마다 하는 거 알고 오신 거야? 아, 소리 듣고 오셨다고. 잘했다. 잠시 광고 방송 있겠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근데 오라, 오라버니들은 여기 오이도 여기 근처에 농협 있을게요? 없을게요? 농협 있지? 응. 들렸다 왔어? 아, 수협 들렸다 왔어? 어, 난 덥진 않은데 땀이 줄줄 나네. <laughs> 진짜 안 덥거든? 근데 여기서 막 땀이 줄줄 나. 어. 진아야, 못난 놈 두 곡 이어서 갈게. 아니, 잠깐, 잠깐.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참. 아니, 아까 이거 지금 우리 지갑에서 돈 꺼내는 거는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여기 지금 유튜브 다 찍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홍단이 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홍단이 티비, 뭐 방댕이 티비, 전자동 티비, 우리 저기 테라칸 버스킹, 차 이름이요, 테라칸, 테라칸 버스킹 감독님, 그리고 유튜브 온에어, 또 팔, 조팔구 티비, 각설이 이름 뒤에다가 티비자만 붙이면 다 나와. 꽃숨꽃필 티비, 뭐 우리 또 방자 티비, 또 홍단이 티비에서 저희들 계좌로 아까 어, 우리 구열이 일 들어간다고 미리, 구열아 고맙고, 핀돌님 고맙고, 아까 우리 또 스카프님, 스카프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파랑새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인사법이 있어. 시, 시, 시작. 짱민이 짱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 음, 어, 이게 내 인사법. 유일하게 애교 떠는 거. 내가 애교 떨면 막 나 죽일라 그래. 사람들이 나한테 폭력 쓸라 그래. 어. 자, 어. 어? 꽃페리 거 줘. 아니 갖고 다니는데 안 가, 안 가, 안 챙겨갖고 왔어. <laughs> 어, 놈들은 다 주고. 덕, 덕, 이거 묶는 사람이 있어요. 어, 선수 교체. 묶는, 묶는 스타일이 있어, 이게. 살살 해갖고는 안 돼. 우리 저 다비님이 살살 하잖아. 어. 그냥 묶고 있게 애가 두껍잖아, 이씨. <laughs> 그렇지. 어휴. 홍보 살살해. 응. 폭력 듣까? 나 이러면 나 죽일라 그래. 꽉 해줘. 시끄러, 이 새끼야. 어, 됐어, 됐어. 어. 전자동 오빠하고는 저하고는 거의 삼십 년 지기 개그. 나 밤무대 할 때 저 캬바레에서 엠씨, 엠씨 보셨고, 저 사람 유명한 사람이요. 어, 옛날 방송국에서도 활동하셨던 분이고. 어. 자, 가자! 차렷 경리. 아예 오 번 누르죠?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난 아직도 난 사랑을 떠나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많이 약해졌어 우리 찐공주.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어.
진아야, 진아야. 이재수님, 어, 인사했어? 어, 고맙습니다. 내가 정말 사랑했나봐. 좋다. 우리 아씨 아까 머리 푸니까 이쁘던데 머리 풀면 더워 뒤져. 어. 좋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난 아직도 난 사랑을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웃어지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아니야 아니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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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홍단아 홍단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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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가자 못난도 에라이 못난 놈. 제목이 못난 놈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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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너 속이고 사는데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나 음악 살짝만 미역 그 시절 생각나지도 않더냐. 음악이 너무 길었어. 무엇을 주워먹고 그 무슨 심보냐. 심부름 나왔어요? 고맙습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던 밤에 배웠더냐 못난 거. 좋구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저기 못살게 그리 좋더냐 봐요. 그날이 또 잘 자니 자식 낳았다.